선배 1분만.
1분만.
민감국가 지정에 한덕수 총리 탄핵이 다시 주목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?
그러니까요. 지금 미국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, 우리가 모르고 눈치 못 챈 사이에 우리를 민감국가라고 하는 일종의 블랙리스트 비스무리한 데 올렸다는 걸 우리가 뒤늦게 알았어요. 아, 그래서 이게 우리가 걱정했던 한국 패싱이 현실화되는 건가 하는 우려를 낳고 있잖아요. 그런 와중이니까 물론 우리가 계엄 때문에 여러 지휘부의 구멍도 숭숭 뚫려 있었고 또 미국은 미국대로 어떤 사정이 있었을 거고 아직 정확히 뭔지는 단정 지을 수 없어요. 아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금 덜 심각한 걸 수도 있어요. 그러나 어쨌든 만약에 한덕수라는 총리로서 대통령 지금 권한대행을 하고 있었다면, 한덕수라면 그 한덕수 씨는 정말 옛날에 통상교섭본부장도 했었고 경제부총리, 총리를 이미 한번 했었고 주미대사를 지내면서 한미 FTA를 했었고 미국에서도 꽤 유명하게 잘 알려진 사람이고 지금 또 총리고 영어로도 Prime Minister라 그러면 미국에서 아, 대통령 다음 가는 또 미스터 한 잘 안단 말이에요. 그런데 그 사람마저 탄핵시키고 지금은 최상목이라고 하는 뭐 재무장관인데 대통령의 대행대행이요? 미국은 전혀 모르는 사람이 와 있다 보니까 전혀 지금 미국이랑 한국의 최고위급 대화가 안 이루어지고 있잖아요. 그러니 한덕수 총리라도 빨리 직무 복귀시켜서 총리로서 대통령 대행을 하면 미국에서 연락 채널은 될 것이다. 심지어 트럼프 쪽 측근하고도 한덕수 총리는 좀 맥이 닿는다고 하니까 빨리 국가를 위해서 이거라도 좀 빨리 해라. 그런 목소리가 높아지는 거죠.